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동수입니다. 오늘은 교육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21세기 교육과 민주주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특별히 오늘은 이런 질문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일 수도 있고 제가 가진 짧은 학문적 식견으로 인해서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선생님의 생각과 좀 다를 수도 있지만 그냥 아, 이동수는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제가 거두절미 서론 다 빼고 바로 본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당겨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빠르게 움직여서요. 네, 잘 보이시죠? 요 정도면은 화면에 글자가 깨지지 않을 것 같아서 잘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살짝살짝만 나오겠습니다. 자, 오늘 드릴 질문은 선생님의 수업에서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이 수업이라는 게 단지 45분의 시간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1년의 교육활동, 선생님이 아이들을 만나는 모든 교육활동에서의 그 목적은 무엇인지 일단 첫 번째 묻고 싶고요. 두 번째, 이 1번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면 이 목적에 따라서 목표가 여러 개의 목표가 생길 수 있겠죠? 세 번째, 그럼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 이 아이가 어떻게 달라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목적에 부합하는 목표들이 있으면 그 목표를 도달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과 평가 방법은 무엇인가요? 여기서의 평가는 목표에 도달한 그 성과의 지표를 확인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저의 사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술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술은 발명, 특허, 드론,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비행기, 건축, 토목, 교량, 신재생에너지, 유전, 제품 제작 과정, 3D 프린터 등 다양한, 다양한 분야의 지식들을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술교과에서 다루는 내용 지식이 많지만 이 많은 내용 지식들이 사실 얼핏 보기에는 다 다르고 연결성이 없어 보이지만 이런 것들을 묶을 수 있는 하나의 큰 개념은 무엇이냐면 바로 인간이 인간의 삶을 조금 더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문제 해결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낸 노력의 산물들이라는 것입니다. 발명도 그런 거고요. 건축도 그런 거고요. 비행기도 그런 거고요. 자동차도 마찬가지겠죠. 화석연료로 가던 자동차들이 지금은 전기에너지로 가고 있습니다.
더욱더 친환경적이면서 더욱더 인간의 삶을 유익하게 만들기 위한 방편인 거죠. 그러면 그렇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런 문제 해결의 이런 것들을 우리 기술 수업에서 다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술 수업은 이런 내용 지식을 다루는 게 중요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이 만들어 놓은 기술 문명, 문제 해결의 과정, 이런 노력의 산물을 다루는 교과인데요. 결국 한마디로 함축한다면 실천적인 문제 해결력이 중요한 교과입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 아이들이 저의 수업을 통해서 배우고 키워나가야 되는 능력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제 수업의 목적은 바로 우리 학생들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제 수업의 목적은 실천적 문제 해결력인데, 실천적 문제 해결력은 용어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을 함양하기 위한 하나의 목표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문제 해결을 위한 절차적인 지식들, 문제가 뭔지를 정의하고 해결 방안을 탐색하는 과정, 이 과정 안에서의 창의적으로 의견을 만들어내고 수렴하는 과정, 그런 것들이고요. 두 번째로 지식과 정보를 처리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다양한 도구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세 번째로 포기하지 않고 도전한 자세, 이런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요, 제 수업의 목적과 목표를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우리 홍길동이라는 학생이 만약에 입학을 한다면 홍길동 학생의 인생 0살에서부터 100살에 이르기까지 총 공교육이 해당하는 시간은 8살부터 19살, 총 12년이겠죠? 이 12년의 시간에서 기술 수업은 중학교 3학년, 1, 2, 3학년, 이 3년 과정 중에서도 특별히 1년을 모두 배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방학, 겨울방학 빼고 한 학기당 17주 기준으로 했을 때 총 34주, 그 다음에 주 3시간 정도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홍길동 학생은 자신의 인생 100년에서 약 306시간 정도를 저와 함께 수업을 만들어 갑니다. 그럼 저는 이 홍길동의 306시간을 효율적으로 좀 활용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코스를 밟아가면서 홍길동은 결국 실천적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이 목적에 도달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수업의 목적인 거죠. 그러면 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그 아까 하위의 목표들, 문제를 발견하고 도구를 활용하고 또 포기하지 않는 자세를 가르기 위해서 저는 이 하위 목표들을 중학교 1학년 입학에서부터 졸업하는 이 3년의 과정 동안 잘 배치시킵니다. 배치를 시킬 때 중점적으로 두는 것은 바로 중학교 1학년 때는 단순하고 구조화된 문제라면 중학교 3학년 올라갈수록 복잡하고 비구조화된 문제로 학생들의 학습을 유도해 가는 것이죠.
저의 수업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였냐면 제가 생각하는 목적, 실천적 문제 해결력이 단순히 앞에 있는 이런 내용 지식들, 발명, 건축, 비행 이런 내용 지식들을 통해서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은 앞에 있는 내용 요소들을 가지고 그냥 이야기하는 이런 수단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라는 것을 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 홍길동이라는 아이가 결국 공교육을 마치고 20살부터 대학을 가든 취업을 하든 이 아이는 자신의 삶의 개인적인 영역도 있을 것이고 직업적인 영역도 있을 것이고 시민적인 영역도 있을 것입니다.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이 아이가 개인의 삶에서도 직업인의 삶에서도 시민의 삶에서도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식과 태도와 실천이 조화로운 사람. 저는 여기서 바로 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개인의 삶에서 만약에 PC가 고장났다. 그러면 그 고장난 PC를 고치기 위해서 혹은 자신의 취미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을 할 때 어떤 자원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 또한 실천적 문제 해결력으로 봤고요. 직업인으로서 삶을 살 때 이 실천적 문제 해결력은 결국 설계, 디자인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단지 그냥 이 문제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문제에 결국 사용하는 사람, 사람 중심으로 사고할 수 있게끔 사람 중심의 문제 해결 방법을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있고요. 시민적인 삶의 영역에서 실천적 문제 해결력은 어떻게 드러나냐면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친환경 혹은 신재생 에너지와 같은 자원들을 더 많이 발굴하고 확산해야 돼. 화력 발전은 좋지 않아. 원자력 발전은 점점 줄여야 돼 하는 이런 문제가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공론화되었을 때, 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가치 판단을 내려야 되고 실천을 옮겨야 될까 하는 그런 마음속의 기준과 행동할 수 있는 태도의 어떤 그런 것들을 이 306시간이라고 하는 기술교과 수업을 시간 통해서 우리 아이에게, 홍길동 학생에게 길러주고 싶은 겁니다. 그럼 결국 앞서 다시 말씀드렸지만 제 수업에서 중요한 것은 뭐 발명이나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이런 것들의 원리를 자세하게 알려주는 것보다는 그런 것들의 과정에서 인간들이 어떤 노력으로 어떤 문제 해결의 과정을 밟았는지를 설명해 주는 게 더 중요한 것이죠. 그거를 아이들과 함께 나가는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수업의 목적에 따라서 목표들이 나눠졌고요. 그 목표를 구현하기 위해서 방금 일목요연하게 제 수업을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자세히 한 번 더 들여다보면은 실천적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의 목표가 구분이 되고 있고, 이 목표를 달성했다라고 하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홍길동이 도달했구나, 목표 1에 도달했어, 목표 2에 도달했어 확인하기 위해서 저는 지표를 세웁니다. 기준인 거죠. 이런 지표와 기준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 홍길동이 아, 목표를 달성했구나, 목표를 못 도달했구나, 그런 거에 따라서 피드백도 제공하고 더 어떻게 하면 발전할 수 있을까 계속 안내를 하겠죠.
운동장을 한 바퀴 달리는 시간이 점차 점차 줄이는 게 목표라면 그 시간이 바로 지표가 되는 거겠죠. 뭐 4분이 3분, 2분. 그러면서 이런 목표를 도달하는 운동장의 시간을 단축시키는 이 달리기 빠르기를 통해서 아이가 더 건강하게 된다면, 뭐 폐 능력이 더 좋아진다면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건강한 모습, 어떤 목적도 또 있을 것입니다. 결국 추구하는 목적에 따라서 목표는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이 목표는 방금 말씀드렸던 지표, 기준에 도달하게끔 하기 위해 계획을 가지고 실천이 됩니다. 그러면 이 지표에 도달했는지를 확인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지표에 나온 아이들의 모습을 교사가 평가를 해가지고 목표가 적합한지 혹은 목표에 도달함에 있어서 뭐가 문제가 있었는지를 확인하고 이런 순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교사는 그래서 목표 A, 목표 B, 목표 C, 자신의 교과에서 자신의 교과가 추구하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하위 목표들이 교육과정상에서 1, 2, 3학년 아니면 어떤 곳에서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한 학기에 한 번의 수업에서만 완성을 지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아이의 전체적인 성장의 모습에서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건축가는 완성된 건물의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공사, 골조공사, 내부에 도배를 하거나 시멘트를 바르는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완성된 모습을 볼 수는 없어요. 기초공사를 담당하는 사람은 자신의 공사가 끝났을 때, 즉 목표에 도달했을 때 완성 끝! 골조공사, 뼈대를 세우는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한 목표 도달했을 때 끝! 하지만 이 건물을 설계한 건축가는 각각의 공사가 도달했을 때, 목표에 도달했을 때의 완성된 모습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사가 건축가처럼 설계사처럼 아이의 발달된 모습을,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어떤 목표들을 밟아 나가야 되는지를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앞서 말씀드린 이런 계획과 평가를 우리 수업, 우리 학교 현장에서 좀 본다면 바로 교과 진도 계획과 교과 평가 계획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교과 진도 계획은 단순하게 한 학기의 교육 과정을 이렇게 짝짝짝 다 나눠서 이렇게 진도를 나갈 거야가 아니라 크게 이 아이가 이 과정을 밟게 된다면 우리 교과에서 추구하는 목적에 도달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표인 거고요. 교과 평가 계획은 그렇다면 이 아이가 지표에 도달했을 때, 죄송합니다. 이 아이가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에 도달했을 때 이런 행동을 보일 거야. 그 행동을 보이는 기준을 말하는 것이죠. 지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 국가 수준 교육과정은 참 친절하게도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갑니다. 자, 우리나라의 국가수준 교육과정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정교육과정이 계속 개정되지만 성격, 목표, 내용체계, 성취기준, 교사학습 방법 및 평가 영역으로 내용이 정렬되어 있는데요. 성격과 목표는 거의 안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 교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내용체계도 사실 거의 바뀌진 않지만 점차 줄여나가고 있는데요. 주목할 것은 바로 내용체계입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체계에 있는 것, 바로 영역, 일반화된 지식, 핵심 개념, 내용 요소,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내용 체계를 바탕으로 교과서가 만들어지고 우리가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영역에서, 내용 체계에서 영역은 선생님들 그 쓰는 뭐 미술에서는 표현, 감상 이런 게 될 거고요. 뭐 영역은 이 교과의 내용을 유목화하는 개념을 좀 정리하는 단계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일반화된 지식과 핵심 개념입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기술교과의 목적에 해당하는 실천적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문장 형식으로 풀어 쓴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이 나의 수업을 들었을 때 우리 국가 수준에서 말하는 이 교육과정을 이수하게 된다면 이 아이는 영속적으로 교육과정을 넘어서 학교를 졸업하더라도 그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에서 개인적인 영역, 직업적인 영역, 시민적인 영역에서 이런 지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 민주, 인권, 평화, 모든 사람의 인권은 존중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일반화된 지식을 가지고 가야 되고요. 그 안에서의 핵심 개념은 뭐냐면 인권, 민주주의, 시민사회 이런 키워드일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전이 가능하고 영속적인 이해가 되어 있는 이 일반화된 지식과 핵심 개념이 바로 우리의 수업의 메인이고 목적이죠. 근데 우리는 가끔 내용 요소와 기능에 이 일반화된 지식과 핵심 개념을 도달하기 위해서, 바로 이 목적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수단과 방법으로 내용 요소와 기능이 제시가 되고 있는데, 가끔 안타깝게도 주객이 전도된, 즉 내용과 방법, 내용 요소와 기능에만 치중한 수업을 하고 있지 않은지는 좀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 교육과정이 사실 눈에 드러나지가 않죠. 교육과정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가르칠 수가 없으니 교육과정을 조금 더 아이들과 교사가 참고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바꿔놓은 게 교육과정 참고 도서, 바로 교과서입니다. 눈에 보일 수 있도록 교육과정에 있는 내용 요소와 기능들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정리한 게 교과서이죠. 그런데 우리는 가끔 교과서 중심으로만, 교과서만 가지고 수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나쁘다는 것은 아니에요. 교과서를 가지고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교과서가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과서는 교육과정 운영을 위한 자료일 뿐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아이들에게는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기준과 어떤 안목이 필요한데요. 그 안목과 기준이 바로 교과 수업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일반화된 지식과 핵심 개념인데, 우리가 내용 요소와 기능, 이 내용을 달달 외우고 암기하는 것에서 치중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 특별히 AI가 막 등장하면서 그 일부 어플들 같은 경우는 수학의 문제를 촬영만 하더라도 문제풀이 과정도 나오고 그 문제풀이와 관련된 설명까지 연결해주는 어플들도 있고요. 영어 같은 경우는 번역 서비스가 아주 자유롭게 돼서 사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내용 요소와 기능을 굳이 교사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아이들 스스로 욕구만 있다면 학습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